이게 의리끼라.
이래, 의리. 의리 있네.
예, 의리 있습니다, 형님.
의리 있네.
뭐야 이게?
아, 야, 너 진짜 없다. 반찬이.
오징어 두
아, 이거 빡세다.
뭐야 이게?
아니 돈을 냈는데도 조금 줘요?
어.
이것도 작은 사회야.
돈을 냈는데도 조금 준다고?
이게 의리, 이게 불고기인기라.
오케이. 좋았어. 오케이.
아, 내가 진짜 더러워서 체육관을 차리든가 해야지. 뭐야 이게.
너 얼마 냈는데 이만큼 주는 거야?
사만 원.
사만 원에 이거라고?
아, 비싼데 사만 원어치가 저 오만 원.
본인 재산에 제가 대비해서, 예.
자기야.
야, 야.
자기야.
야, 야. 야, 우리 다 먹었을 때 자기네.
야, 너 형부한테.
얘네 둘이 장난 아니야.
그쵸. 풍족하게 먹을 수 있어야지.
아, 진짜 없어.
아, 이러면 우리 없잖아요.
어? 우리 없잖아요? 아, 밥 건들지 마요! 건들지 마요, 밥. 나도.
나 지금 진짜 농담 아니고 눈물 날 뻔했다.
안 돼.
야, 밥 건들지 마요. 나 얼마 만에.
밥 좀 주세요.
안 돼요.
이게 오징어인기라. 이게 불고기인기라.
더러운 자식.
아니, 마, 아니 마.
먹는 거고.
나, 나 정말 서러워서 정말.
야, 콩나물 다 가져가면 어떡하냐. 아, 아저씨 나와요.